심이 먹고, 응, 후추 먹고, 오구 먹고, 이거 다섯째라고. 응. 짱아, 짱아, 짱아 어딨어? 짱아. 왜?
얘가 다섯째고 얘가 후추라고.
아, <laughs> 이거 다섯째라고? <laughs> 위에서 보면 잘 몰라. 똑같아. 후추, 그렇지. 그렇게 가 있어야지. 다 먹었어, 이제. 이제 한번 빨아봐, 이거. 깨물지는 마. 이거 위험해. 어우, 순심이 덤비는 거 봤어? 저기 저쪽에 후추 옆, 아니, 순심이 옆에가 다섯째라고?
응.
응. 후추도 예뻐. 잘생겼어. 됐다. 다 먹었다.